자, 쟤를 z를 분모에 일단 허수가 있으니까 분모를 실수화해주면 일 마이너스 i, 일 마이너스 i를 곱할 거고 앞에 놈의 제곱 빼기 뒤에 놈의 제곱에 대해서 일단 이가 되고요. 얘 두 개 곱해서 이 마이너스 이 아이 플러스 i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이 돼서 삼 마이너스 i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자, 그래서 z는 이렇게 되는데 쌤 이걸 설마 삼승 이걸 제곱하는 거 아니랬잖아. 그럼 일단 이 이가 짜증나니까 이를 곱하면 이 제트는 삼 마이너스 i인데 항상 우변에 허수만 남겨놔야지 순허수를 제곱해야지 이뻐지니까 넘기기로 했어. 그래서 이 제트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i가 됐고요. 양변을 제곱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제곱을 하는 거지. 그럼 또 사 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제트 플러스 구는 마이너스 i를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여기까지 돼? 그래서 넘기면 얼마다? 플러스 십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쟤랑 좀 비슷한 애가 나오면 되는데 일단 이로 나눠버리면 이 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육 제트 플러스 오 넘겼으니까 아까 이거 는 영이었어. 는 영 이까지 왔단 말이야. 잘 모르겠으면 그냥 얘를, 얘를 얘로 나눠도 돼요. 근데 지금 얘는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이걸 이걸로 나누면 돼. 근데 이거 나누는 것보다 이게 너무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얘랑 그냥 나누기 귀찮으니까 이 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육 제트는 마이너스 오다 하고 시작을 할 거야. 그럼 여기에서 z 하나 빼면 이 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육 제트 플러스 오 제트 플러스 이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된 거잖아. 근데 얘 대신에 마이너스 오라고 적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얘 대신에 뭐라고 적는다고? 마이너스 오라고 적는다고. 여기까지 돼? 그럼 마이너스 오 제트랑 플러스 오 제트가 사라지면서 답은 얼마다? 이다. 이렇게 되겠지. 모르겠으면 물론 나눠도 돼요. 근데 너무 비슷해. 얘는 두 개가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계산이 빠르겠죠. 이해돼? 그 다음에 삼칠육. 자, 얘도 일단 z가 x가 저랬을 때 저놈의 값을 구해라. 자, 마찬가지. 일단 좌변에 다 넘겨서 우변에는 허수부만 남겨놓읍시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루트 칠 아이. 또 양변을 제곱하면 얘 제곱하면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얘 제곱하면 마이너스 칠, 넘기면 플러스 팔은 영, 사 나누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얘는 아까처럼 이 두 개가 비슷하지 않잖아. 그래서 그냥 나눠버릴게. 얘를 얘로 나눌 거야. 는 영 이내로 나눠야 돼 항상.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오를 는 영 이내로만 반드시 나눠야 됩니다. 이렇게 나누면 x, x 삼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빼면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 빼면 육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잖아. 그럼 검산식 이제 얘는 얘 곱하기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잖아. 그럼 검산식은 얘랑 얘가 똑같다는 얘기니까 얘 값 구하는 대신에 이 값을 구하면 되거든. 근데 아까 얘가 뭐랬어? 영이라서 이 짓을 한 거야. 야, 영이잖아? 그럼 이 다 같이 영 되니까 난 뭐만 구하면 되는 거야? 육 엑스 플러스 삼만 구하면 되는 거야. 이까지 이해돼요? 자, 그럼 답이 x를 쟤니까 저기다 육을 곱하면, 여기 육 곱하면 약분되면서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루트 칠 아이에다가 이게 얘였어. 플러스 삼을 하는 거니까 없어지면서 삼 루트 칠 아이예요. 이렇게 답이 나오겠지. 이해돼? 어, 그러니까 비슷한 게 두 개가 아니라 아예 그냥 조금 달랐을 때 그냥 나눠버려 그냥. 알겠죠? 그 다음 사백일 번. 그 예비 고일이 상담 왔는데 경남여고인데 집이 영도래. 집이 영도인데 경남여고를 자, 해보자. 복소수 알파랑 베타에 대해서 알파 곱하기 베타의 바가, 자, 이거, 이거 맞춘 친구들도 이렇게 풀었는지 한번 봐라. 이 푸는 방법이 여러 개인데 제, 되도록이면 제일 간단하게 풀어야 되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의 바가 일인데 알파 더하기 알파의 바가 바분의 일이 오 아이라고 주면서 저런 애를 구하라고 해서 알파를 뭐 A 플러스 비아이, 베, 베타를 C 플러스 디아이 하면 너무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얘랑 얘를 통해서 이놈을 찾으라고 했는데, 자, 우리 항상 이런 거 나오면 되게 주의 깊게 봐야 돼. 뭐 A 곱하기 B가 일이라는 거는 얘 두 개는 역수의 관계라는 얘기야. 얘가 삼이면 얘는 삼분의 일, 얘가 오면 얘는 오분의 일. 그래서 지금 우리한테 곱해서 일이라는 걸 주면서 그 역수의 관계에 대해서 대충 야, 완전히 역수는 아니지만 역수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 그럼 결국 얘를 통해서 문자를 바꿔내라는 얘기란 말이야. 내가 구해야 되는 건 얘인데 여기에서 베타의 바는 하고 정리하면 알파분의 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근데 얘가 베타거든. 베타의 바가 아니라. 그럼 얘를 베타로 만들고 싶으면 좌변에 뭐 씌우면 돼? 바 하나 씌우면 되잖아. 바의 바는 제자리랬지? 그럼 좌변에 바 씌웠으면 우변에도 뭐 한다? 바를 씌우고 싶단 말이야. 그럼 바에 바가 됐으니까 얘는 그냥 베타가 됐고, 바는 쌤이 위에 밑에 찢어줄 수 있댔죠? 분모에 바 주고 일은 어차피 실수니까 바를 줘봤자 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그럼 베타랑 얘가 똑같다는 얘기는 베타 대신에 얘를 적어도 된다니까 얘 대신에 알파의 바 플러스 분의 일이라고 적읍시다.
그 다음 이제 얘를 찾아내야 되니까 또 아까 알파 곱하기 베타의 바가 일이었거든요. 그럼 베타의 바분의 일이 나오려면 이제 얘를 넘기면 되는 거지. 그럼 알파가 베타의 바분의 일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잖아요. 그럼 또 얘랑 얘가 똑같으니까 얘 대신 얘를 적으면 문자를 한 문자로 알파로 이제 바꿔낼 수 있는 거야. 그럼 얘 더하기 얘가 얼마예요? 물어본 거잖아. 어? 위에서 얘 보자. 똑같은 놈이네 어차피. 그래서 답은 얼마다? 오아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치? 다음에 사일영. 자, 사일영은 에프케이가 영이 되도록 하는 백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 자, 일단 F의 K는 예를 들어서 F의 일은 얘가 일까지만 가래. 그럼 일 플러스 i의 일 승까지만 해란 얘기고, F의 이는 n이 결국 이까지만 가세요. 즉 일 플러스 i 플러스 i의 제곱까지 가세요. F의 삼은 일 플러스 i 플러스 i의 제곱 플러스 i의 삼 승까지 가세요. 막 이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 얘는 그냥 일 플러스 i니까 영이 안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도 영이 안 되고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i니까 어 니가 영 되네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자 규칙, 자 일일이 다 적기는 귀찮으니까 규칙을 찾읍시다. i의 삼 승, i의 사 승, i의 오 승, i의 육 승, 칠 승, 팔 승까지만 일단 해볼게. 얘는 그대로 일, 얘는 그대로 i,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i니까 이까지 해서 영이 되는 거야. 그 얘 다 따로 계산하지 말고요. 여기에다가 어차피 i 하나를 더 곱하는 거니까 얘는 뭐가 돼? 또 일이야. 이게 일 됐으면 나머지도 또 똑같이 반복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그래서 또 여기까지 더하면 또 영이 되는 거야. 이해돼? 자, 그럼 봅시다. 뭐가 돼 있냐면 삼에서 영이 되는 거고 삼에서 끝나면 영이 되는 거고 칠에서 끝나면 영이 되는 건데, 자, 얼마 차이나? 숫자 사 차이 난단 말이야. 사 차이 나면 사의 배수로 생각하는 게 계산이 제일 쉬워요. 얘는 사 곱하기 일 빼기 일이야. 얘는 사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백까지 가려면 사 곱하기 이십오 마이너스 일 구십구까지 가는 거잖아. 이해돼? 그럼 여기에 일, 일, 이, 삼 가다가 이십오까지 가는 거니까 총 몇 개다? 스물다섯 개다. 이렇게 찾는 게 제일 편하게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뒤로 사일구.
자, 사백십구 번은 결국 양수 음수부터 판단을 합시다. 자, 일단 A가 영과 일 사이니까 A, A 마이너스 일은 하빈아 양수야 음수야? 예. 그렇지. A는 그렇지. 얘는 그렇지. 얘는 음수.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내 마음대로잖아 사실. 그럼 어떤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먼저 곱할 거고 어떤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먼저 곱할 거잖아. 답은 똑같이 나와야 돼. 자, 일단 해볼게. 일 번 방법으로 해보면 얘랑 얘를 곱하면 음수랑 양수를 곱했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같은 거 안 긋고 그냥 루트 안에서 자기들끼리 곱하는 거야. 맞지? 그 다음 얘도 양수 음수니까 마이너스 같은 거 안 긋고 루트 안에서 자기들끼리 곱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얘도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는 이것도 왜 곱하는 거거든? 자, 다 봐봐 얘들아. 다 봐봐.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얘 두 개가 양수면 루트 에이비고 하나가 음수라도 루트 에이비인데 둘 다 음수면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잖아? 루트 a 곱하기 루트 a는 얘 두 개가 양수면 뭐가 되게? A. 얘 두 개가 음수면 그냥 a예요. 그냥 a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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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루트 a 그냥 이렇게 루트 a를 얘기 안 할게. 루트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x 마이너스 일 이걸 얘기해 볼게요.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자, 한번 해보자. 이걸 애들이 많이 헷갈려 하거든. 자, 루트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x 마이너스 일 해볼게요. 그럼 얘는 어차피 똑같이 생긴 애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해볼까? 루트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은 얼마지? 이거 얼마일까? 마이너스 루트에 얘들끼리 곱한 거라서 구라서 마이너스 삼이 맞긴 맞거든 얘들아. 근데 이걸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얼만데? 삼이잖아. 루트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은 너희가 배운 얘가 음수고 얘가 음수인 거에 의해서 마이너스 빼서 루트 안에서 자기들끼리 곱해가지고 구가 됐다가 다시 마이너스 삼 되는 거 맞긴 맞거든요. 근데 얘도 얘가 음수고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가 빠져서 루트 안에서 자기들끼리 곱하니까 이렇게 되잖아. 근데 다시 얘가 음수니까 우리 이거 없앨 때 음수면 어떻게 나와요? 반대로 나와야 되지. 그럼 다시 이 앞에 마이너스 있었고 얘가 반대로 나오면서 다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돼서 다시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일이 된단 말이야. 이해돼? 그럼 우리가 다른 숫자를 곱할 때는 얘 식이 아예 다를 때는 양수 음수인지 판단이 정확해야 돼. 근데 두 개가 완전히 똑같을 때는 그냥 루트가 벗겨지는 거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이고요. 마이너스 루, 루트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 그냥 마이너스 삼이잖아. 얘도 이런 이유에 의해서 얘가 음수면 얘, 얘가 음수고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가 그어지긴 하는데 다시 이 안에서 완전 제곱이 되니까 얘가 음수라서 다시 반대로 나와서 다시 마이너스랑 합쳐지면 어차피 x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이 짓을 매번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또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똑같은 애를 곱하면 그냥 루트가 벗겨지는 거야. 그럼 아까 쌤이 이거 두 개 짝지 짓고 이거 두 개 짝지 지어서 이렇게 정리를 했거든요. 그럼 사실 얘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판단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 얘가 얘고 얘가 얘거든. 아니 어차피 하는 거 똑같이 생겼단 말이야. 똑같이 생긴 애 두 개를 곱하면 그냥 루트가 벗겨지는 거야. 그럼 그냥 a제곱 마이너스 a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다른 애들은 부호 판단해야 되는 게 똑같은 애 두 개 곱하면 그냥 루트가 벗겨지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올 거고. 근데 만약에 또 어떤 애들은 이렇게 있겠지. 봐봐. 이렇게 두 개 먼저 하고 이렇게 두 개 먼저 하는 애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 두 개 먼저 하는 애는 둘 다 플러스니까 루트 안에서 자기들끼리 곱한 걸 거야. 그 다음 얘 두 개를 또 한 애들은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빼서 루트 안에서 얘랑 얘를 곱한 거니까, 아이고 얘 잘못 적었지? A 마이너스 A 제곱이었다. 얘랑 얘 곱해서 마이너스 A 제곱에 플러스 A 이렇게 됐겠죠? 맞지? 그럼 얘랑 얘를 곱하는데 또 봐봐. 일단 얘 마이너스는 앞에 마이너스 냅두고 똑같은 애를 두 번 또 곱하잖아. 그럼 또 루트가 벗겨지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줘봐라. a제곱 마이너스 a라서 답이 똑같이 나와야지. 그러니까 어떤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도 한번 풀어보면 보고 이거 두 개 짝지 이거 두 개라도 풀어보고 이렇게 이렇게도 풀어보는 게 제일 좋겠지. 어, 연습이 될 테니까. 자, 그 다음 사백이십팔 번 사이팔구영 하고 쭉 고쳐, 고치고 라이트쌤을 끝냅시다. 자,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완전 제곱은 팔아이다를 만족시키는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십 에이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란다. 자, 천천히 해볼게. 일단 a 마이너스 비아이를 제곱을 했더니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의 i 이렇게 정리가 되죠. 얘가 팔아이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a랑 b는 실수였어. 그럼 이게 실수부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영이어야 되고 허수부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얼마야 되는 거야? 팔이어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돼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 a 플러스 b의 a 마이너스 b가 영인 거니까 일단 얘는 냅둘게. 그럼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이잖아요.
그럼 얘가 영이라는 거는 첫 번째 a 플러스 b가 영이니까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써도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영인 경우는 두 번째 a 마이너스 b가 영이니까 b 대신에 a를 써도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러면 이- 일단 우리가 아직 얘를 안 써먹었으니까 b 자리에 마이너스 a를 집어넣어 보면 여기다 마이너스 a를 넣으면 이 a의 제곱은 팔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돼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a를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은 팔입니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a의 제곱이 사고요. 얘는 a의 제곱이 마이너스 사잖아. a는 실수라고 했는데 실수를 제곱해, 제곱해서 음수 마이너스 사가 될 수 없잖아. 그럼 얘는 땡 이렇게 되겠지. 그럼 a가 풀마인데요. 아까 양수라고 줬으니까 a는 얼마였다? 이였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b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그 다음에 사이구. 자, 사이구 푼 애들 한번 봐봐. 사이구도 맞춘 애들 한번 봐라. 여기 시험에 자주 나오거든요. 자, 일일이 유리화하는 게 아니라 f의 일, 이는요. 일단 여기 일, 이, 일, 이, 일, 이 쓰란 얘기 일단 처음에 따라 쓸게요. 일 마이너스 이아이분의 일 플러스 이아이야. f의 이, 사는요. 이, 사, 이, 사 쓰면 이 마이너스 사이분의 이 플러스 사이야. 하나만 더 적을게. f의 아, 얘는 쓰, 아, 쓰자. 삼, 육은 삼 마이너스 육아이분의 삼 플러스 육아이고 가다가 f의 이십, 사십은요. 이십 마이너스 사십아이분의 이십 플러스 사십아이인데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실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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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요. 하지 마시고, 자, 분수잖아, 분수. 우리 분수의 특징, 분모랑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똑같은 수를 나눠도 분수는 크기가 변하지 않지. 이거 두 개 관계 봐봐. 여기에다가 이를 나누고 여기에다 이를 나누면 얘는 어차피 일 마이너스 이아이고 얘도 어차피 일 플러스 이아이야. 얘도 삼 나누고 얘 이십 나누면 어차피 다 똑같은 놈이거든? 다 똑같은 놈을 몇 번 더 하겠다는 얘기야? 일에서 이십까지니까 스무 번 더 하겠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뭐 곱합니다. 이십 곱해서 끝냅니다. 맞지? 마지막에 이제 곱할 때는 얘 실수화만 해서 이십 곱하면 되겠지. 어, 실수화 하지 마시고 이렇게 분수로 있을 때는 아, 약분하면 결국 다 똑같은 수구나 이거 많이 나와. 그쵸? 그 다음에 마지막 사삼영. <clears throat> 자, 얘는 또 자, 일단 이 제트 마이너스 일은 루트 삼아이고요. 또 양변 제곱 사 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사 제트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이고요. 넘기면 플러스 사는 영. 그래서 사 나누면 z의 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영. 오야, 이것도 한번 봐봐. 자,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좌변으로 다 넘겨서 우변에 허수만 남겨놓고 양변 제곱해서 이거 나왔거든요. 자, 이거 나오면 뭐 하고 싶어야 되게 이제?
Z 제곱을 뭘로 한다? 어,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서 여기 막 넣어도 되거든 사실. Z의 사승을 또 제곱한 거 이렇게 넣어도 되는데 이런 게 나오면 이제 너희한테 막 문제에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영이다가 나오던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영이다가 나오면 거꾸로 사 차수를 더 올리고 싶어야 돼. 이것도 어려운 문제에서 고, 고난이도 문제에서 되게 많이 나옵니다. 얘가 있으면 나는 여기에 뭐 곱하고 싶어야 되게? x 플러스 일을 곱하고 싶어야 돼. 자, 곱한다는 거는 영은 아니어야 돼. 얘 여기만 곱하면 안 되지. 우변에도 곱하는데 우변에 곱해봤자 어차피 영이거든. 곱할 때는 영이 아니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일 여기 넣으면 성립 안 한단 말이야 어차피. 그러니까 근이 아니니까 대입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럼 자, 이거 곱하면 얘 뭐 되지? 그렇지. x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되잖아. 그럼 x 삼승은 마이너스 일이 된단 말이야. 얘를 만족하는 x들은 x를 삼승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애야. 그럼 얘는 뭐 곱하고 싶어야 돼? 그렇지. x 마이너스를 곱하면 여기도 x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는데 곱할 수 있는 이유는 어차피 일은 근이 아니니까. 그럼 얘를 보면 어 x 삼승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서 어 x 삼승이 일이네. 그럼 얘를 만족하는 근 x들은 어차피 세제곱하면 일인 애들이란 얘기야. 그럼 봐봐, 얘를 봤는데 제곱해서 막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보다 나누는 것보다 어 이거 보면 제곱 빼기 z 플러스 일이니까 뭐 곱하고 싶어? z 플러스 일을 내랑 곱하고 싶단 말이야. 양변에 곱해봤자 어차피 영인 거야. 그럼 z의 삼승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z의 삼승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인 걸 찾았단 말이야. 그럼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 얘는 제곱했으니까 얼마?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럼 요 놈은 아까 z의 제곱, z의 제곱이 얼마? z 플러스 일이었으니까 얘 자리에 뭐 넣는다? z 플러스 일을 넣어서 이제트 플러스 일로 만들어 놓을 거고 얘는 이미 없어졌고요. 얘는 마찬가지 아까 z의 삼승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z인 거잖아. 아, 할 필요도 없었겠다 얘들아. 이거 할 필요도 없었겠다. 자, 얘가 아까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얼마? 일이니까 이건 없어졌어요. 그럼 z의 삼승에다가 얘는 z를 곱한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니까 이거 마이너스 z잖아. 얘는 z의 삼승에다가 z의 제곱 곱한 건데 얘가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 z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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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면 다 끝난다고요. 알겠지? 그래서 아 이게 보이면 이제 오히려 곱하고 싶어서 차수를 올려가지고 삼 차가 마이너스 일이다를 찾는 게 제일 쉽게 푸는 방법이야. 알겠죠? 어. 자, 이거는 좀 적읍시다. 시험에 내겠지 내가.
근데 만약에 네가요,
몇 번이냐면 사백삼십 번.
다양한 점 너만의 공부가 너만의 공부.